멋짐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닥터리다입니다. 이상하게 밖에서 먹을 때나 여럿이서 먹을 때는 안 그런데 혼자 있을 때에는 순식간에 정말 많은 양을 먹어버리고 본인도 깜짝 놀라게 되는 경우 있죠. 저도 그런 적이 많았어요. 지금도 가끔 그러고 있고요. 폭식, 과식 참 고치기 힘든 습관이죠. 가장 먼저 해보면 좋은 쉽고 마법 같은 방법 두 가지 알려드릴게요. 첫째, 말투를 바꿔보세요. 내가 나 자신에게 하는 말투가 어떤지 지금 한번 생각해 보세요. 폭식 안 한다, 폭식 금지, 이런 식의 금지어는 오히려 반발심을 자극해요. 여러분, 지금부터 일 분 동안 절대 코끼리를 떠올리지 마세요. 어때요? 바로 머릿속에서 코끼리가 떠오르죠? 하지 말라고 금지 명령을 내리는 순간 본능적으로 그걸 더 생각하게 되는 게 보통의 사람입니다. 그래서 하지 마라, 안 한다가 아니라 그냥 폭식하고 싶은 마음이 올라오는구나 하고 일단은 아무런 비판 없이 관찰자의 입장에서 스스로를 바라보세요. 이때 처음에는 좀 어색할 수 있지만 혼자만의 역할극이 필요한데요. 내가 나의 하나뿐인 진정한 돌봄이라고 생각하세요. 자기 돌보미. 지금부터 자기 돌보미의 시선으로 따뜻하게 스스로를 바라보세요. 겉으론 성인이지만 속으로는 다들 미숙하고 상처 많은 존재들이잖아요. 이런 나를 진심으로 평생 돌봐주고 보호해줄 사람은 나 자신뿐이니까요. 폭식을 마치고 나서도 또 실패구나, 미쳤어, 난 이래서 안 돼 하는 식의 자기 비난이나 자괴감이 올라오면 일단은 내 속에서 나를 미워하는 마음이 올라오는구나, 자기 돌보미의 시선으로 가만히 바라보세요. 그리고 자괴감이 조금 가라앉고 나면 나 자신에게 힘들었구나, 고생했어, 이렇게 진심으로 따뜻하게 말해주세요. 소리내어서 말해주면 더 좋아요. 이유가 뭐가 되었든 폭식하고 과식해서 힘든 건 세상 어느 누구도 아니고 바로 나 자신이니까요. 두 번째, 손글씨로 기록해보세요. 폭식 후 자괴감의 소용돌이가 잠잠해지고 나면 손글씨로 당시의 마음이 어땠는지, 그 전에 어떤 일이 있어서 폭식하고 싶어졌는지 솔직하게 생각해 보면서 써내려가 보세요. 한 줄 한 줄 써내려가면 신기하게도 마음속이 잘 들여다 보이게 돼요. 제 경험담 하나 들어보실래요?
전 요즘은 아침에 일기를 쓰는데 예전에는 밤에 일기를 썼어요. 인턴 때에도 짧은 일기를 거의 매일 밤 썼어요. 그렇게 밤마다 일기를 쓰다 알게 된 일이었어요. 오프 때 밤에 혼자 있을 때 라지 사이즈 피자를 시켜놓고 과식하는 습관이 생겼고 그 뒤에는 숨은 연결고리가 있는 걸 발견했어요. 제가 인턴일 때 다 같이 피자를 시켜서 먹을 때가 많았거든요. 그런데 저는 콜이 많이 와서 따뜻할 때 같이 못 먹는 경우가 많았어요. 식어버리면 다시 데우기 귀찮아서 결국 안 먹게 되더군요. 그런데 그런 날과 피자 폭식하는 날이 겹치더군요. 표면적으로는 다 같이 모여서 따뜻한 피자를 먹을 때 나만 일하느라 못 먹었다는 서글픔의 보상이었지만 한 줄 한 줄 써내려가다 보니 미처 의식하지 못했던 더 중요한 문제들이 보이더군요. 초보 인턴으로서 실수하면 어쩌지 하는 늘 불안한 마음. 항상 잠이 부족하고 체력이 딸리고 머리가 맑지 못해서 오는 스트레스가 더 큰 문제였다는 걸 발견했어요. 그래서 이후로는 식어버린 피자라도 꼭 다시 데워서 퇴근 전에 챙겨 먹는 규칙을 세웠고 틈만 나면 언제 어디서든 쪽잠을 잤어요. 물론 단숨에 좋아진 건 아니고요. 육 개월 정도의 기간 동안 서서히 천천히 좋아졌어요. 이렇게 폭식에는 미처 발견하지 못한 다른 이유들이 숨어 있을 가능성이 많아요. 손글씨를 쓰면서 생각해 보는 게 숨어있는 마음의 짐을 찾아내는데 도움이 될 거예요. 어떤 마음으로 어떤 상황에서 어떤 일이 계기가 되어서 폭식을 하게 되는지 알아내게 되면 서서히 치유하는 방법에 대한 이런저런 아이디어도 문득문득 떠오를 거예요. 사실 본인의 문제는 본인이 제일 잘 알고 있잖아요. 해결 방법도 스스로가 가장 잘 알고 있을 가능성이 높고요. 폭식할 때 주로 먹게 되는 음식을 낮 시간에 미리 챙겨 먹는 것도 좋고요. 주의할 점은 폭식 습관을 한 번에 해결하려고 하면 안 되세요. 손가락 하나 살짝 다쳐도 너무 아프고 며칠을 소독하고 약 바르고 돌봐야 하는데 마음을 치유하고 습관을 바꾸는 데에는 당연히 더 오랜 시간과 정성이 필요하겠죠. 담담하게 몇 번 기록하다 보면 본인의 폭식 패턴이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조금씩 읽히면서 서서히 해결 방법이 떠오르는 마법을 경험하게 되실 거예요. 이건 저뿐만 아니라 많은 분들이 실제로 경험한 방법입니다. 반드시 손글씨의 신기한 마법을 경험해 보세요. 평생 건강하고 멋져질 겁니다. 감사합니다.
당신의 건강과 멋짐 을 응원하는 doctorLEEDA. 구독, 알람 설정 감사합니다.